하지 마세요. 막 도시락 싸들고 다니는 거 아니야. 야옹신의 참교육 정말 제가 이렇게 짜증내고 화내고 이렇게 안 되게끔 이런 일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제작진분들이 나 빡치게 하는 영상, 화나게 하는 영상, 짜증나게 하는 영상 한번 봐볼게요. 뭔지. 아, 얘는 교육이 됐네? 일단 변기 교육을 왜 하는 거지? <laughs> 난 그게 어이가 없어. 이거 진짜 이건 나도 고양이는 아니지만 고양이 마음을 많이 이해해준 사람 입장에서는 이거 성공했다고 890만 뷰가 나왔다고? 우리도 100만 영상 나온 게 없는데 지금 이게 890만 뷰가 나온 거야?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네. 어이가 없어서.
This is cool, isn't it? You love this. Everything's great. Oh my gosh, that's not wonderful. Wait, come here. Come here, boy.
아, 진짜 짠하다, 짠해.
But then if he jumps off, I'm not litter everywhere and like
정말 짠하다. 인간적으로. 나 진짜 변기교육 하라고 하면 변기교육 해도 돼요? 라고 하지 마세요. 막 도시락 싸들고 다니는 거 아니야. <laughs> 이 변기교육은 진짜 전형적인 인간 중심의 사고라고 생각해요, 진짜. 왜냐면 화장실 치울 필요가 없잖아. 화장실 치울 필요가 없고 화장실 살 필요도 없고 하니까 이제 이런 변기교육을 많이 하는데, 고양이 변기교육을 왜 추천하지 않냐면, 일단은 그러니까 고양이의 본능을 충족시키는 게 되게 중요한데, 고양이 본능의 충족은 뭐냐면은 화장실은 삶의 질이라고 항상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건 전혀 이제 고양이의 본능적인 부분을 고려하지 않은 것들이라는 거죠. 나는 원하지 않는 화장실을 엄마가 거기 계속 쓰라고 시키는 거랑 똑같은 거죠. 그러면 어떡하겠어. 내가 쓰다가 우리 집 안 쓰고 딴 데 가서 싸던가, 딴 데 가서 볼일 보던가, 이런 상황들이 생기는 거예요. 고양이 기본적인 생각에서 너무 벗어나 있는 동떨어진 거기 때문에 굳이 왜 하냐 반문하고 싶은 거예요, 되게. 고양이, 그러니까 인간 중심적으로 인간 편하자고 살 거면 도대체 고양이 왜 키우냐 이거죠. 고양이 왜 키워요? 화장실도 안 치워주고 놀아주지도 않고 나 편하자고 키울 거면은 안 키우는 게 맞지. 내가 편하고 싶으면은 이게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이 고양이가 주는 즐거움이 이만큼이라면 이 아이를 고양이를 케어해야 되는 부분은 이만큼이에요. 그리고 이 즐거움이 이만큼 지속된다면 이 아이를 돌봐주고 케어해야 되는 거는 평생이라는 거예요. 이거를 잘 생각해봐요.
고양이를 위한 최상의 화장실 조건은 뭐냐면 고양이 신장 길이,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길이, 꼬리까지 길이 1.5배 정도 되는 이 정도가 제일 좋죠. 왜냐면 그래야지, 그러니까 작은 거 쓰다가 넓은 거 써보면 고양이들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다 알 거예요. 고양이 뭐 뒹굴고 난리 나요. 막 모래 파고 막 거기 놀고 막 너무 좋아서. 그 때문에 고양이들 넓을수록 화장실이 좋다. 최소한 1.5배 이상은 돼야 되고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해요. 그리고 또 건강적으로 잘 확인이 안 돼. 얘가 소변을 잘 보는지 대변을 잘 보는지, 특히 비뇨기 문제가 많은데 이 비뇨기 문제를 확인할 수가 없어, 잘 정확하게. 그래서 비추, 추천하지 않는다. 고양이 협회에서는 변기 교육을 추천하지 않아요. 왜냐면 확인할 수가 없거든. 얘가 소변 얼마나 자주 보는지 이것도 모르고, 이게 한 번 싼 건지 두 번 싼 건지 세 번 싼 건지 혈류인지 이거 잘, 이게 희석이 되게 잘 모른다고. 다 이게 희석돼 있을 거니 물에. 그리고 건강적인 거 챙기려면 변기 교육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수의사 입장에서 말하는 거야 이거는. 그러니까 고양이 입장이 아니라 내가 고양이를 대변하는 거대 고양이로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수의사 입장에서 이제 의료적인 걸로 얘기를 하는 거고, 고양이 입장으로 내가 이거를 이입을 해가지고 얘기한다면 그것도 아니다 이거지. 내 본능적인 거, 나는 덮고 싶고 화장실은 나의 삶의 질이고 난 이런 게 너무 좋은데 왜 내가 하기 싫은, 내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도 못한 양변기 가서 싸냐고 내가. 이 변기교육 시도하시려는 저희 냥신도님들이 계신다면 일단 하지 마시고요. 일단 고양이의 본능, 고양이 중심적으로 생각을 해주시고, 항상 화장실은 고양이에게 삶의 질이다 라는 걸 꼭 명심하셔서 아이의 삶을 돌봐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 냐옹신 참교육 플러스 고양이처럼 생각해봐, 거의 그럼 약간 믹스 반반이 된 것 같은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